동력수상 레저기구 조종면허란 오마력 이상의 보트 조종을 하려고 하는 사람을 위해 해양경찰청에서 발급하는 면허입니다. 자세한 응시 자격은 하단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마력 이상 되는 보트는 무엇이냐? 수상 오토바이, 고무보트, 스쿠터, 호버크래프트 등이 있으며 한여름 빠지에 가면 수상스키 및 웨이크보드를 운전해주는 그 보트, 그 보트를 운전할 수 있는 라이센스입니다. 동력수상 레저기구 조종면허는 일 급과 이 급이 있는데 일 급 면허가 있는 사람은 감독 권한이 생겨서 같은 선박에 동승하고 있는 무자격자에게도 운전을 시킬 수 있으며 이 급 면허는 순수하게 수상레저를 즐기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 급 면허는 교육만 듣고 실기 필기를 면제하는 제도가 있긴 한데 가격이 팔십만 원대 정도로 형성되어 있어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렇다면 자격증의 난이도는 어떠한지 궁금하실 겁니다. 문제은행 방식이어서 생각보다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 약 일 주 안에 필기를 합격할 수 있으며 필기책을 구매하시거나 인터넷에서 문제은행 칠백 개 자료를 참고하시면 손쉽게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일 급은 필기 칠십 점, 실기 팔십 점, 이 급은 필기 실기 모두 육십 점이 합격선입니다. 저는 시험에 떨어질까 이 급으로 시험을 봤는데 실기 필기 모두 거의 구십 점으로 통과하여 개인적으로는 일 급을 추천드립니다. 필기는 공부하면 되지만 실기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냐? 누구나 하루 이틀 연습으로 면허가 취득 가능한 연수시설이 전국에 있습니다. 거주지와 가까운 장소는 해양경찰청 수상레저종합정보 사이트에 가면 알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전면허 실기시험도 도로에서 A코스, B코스 다양한 코스가 있듯이 동력수상레저기구 조종면허도 수상에서 A코스와 B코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도로와 달리 수상에선 변침각으로 운전을 해야 해서 A코스와 B코스의 주행이 헷갈릴 수 있는데 연수를 받게 된다면 시험장만의 주행 팁을 알려주시니 참고 바라겠습니다. 제가 시험 치른 양화조종면허 시험장 기준 연수는 팔 회에 사십만 원, 십이 회에 육십만 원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굳이 십이 회를 받으실 필요 없이 팔 회 사십만 원짜리 연수를 받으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연수 일정 바로 직후 시험 일정을 잡게 되면 손쉽게 취득할 수 있습니다.